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여기서 사냥하면 됩니다. 아예 안 하는 게 맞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있어. 촉이 왔어. 누가 나 때린다. 뭐야. <laughs> 안. <laughs> 뭐야. 왜 이렇게 버벅이야? 와, 너무 버벅이는데? 제가 아까 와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야? 까지면 안 되는데? 까졌어. <laughs> 아, 이게 여기 있었네. 이거 와우님 얘기했던 것처럼 한 방에 깔라 그랬는데. 무게가 너무 세. 우와, 파란 거 하나 나왔다. 이거를 좋아하네요. 무거워가지고 사냥을 못해. 아, 근데 4개라. 이거 아까 한 방에 깠는데 빨팀 3개 나왔다고 하셨어. <clears throat> 축생들. 나 왜 공격을 안 하고. 아, 무거워서. 진짜 나 왜 이렇게 바보죠? 이거 다 강화할 거니까 이따 올리고 좀 이따 강화할게요. <laughs> 제가 조금 느립니다. 이거 뭐야? 이것도 한 방에 까. 13만 5천 개! 오, 고결 950개. 하, 천천히 하겠습니다. 홈부터 해야지. 제발, 제발. 발보?
티미니엘? <laughs> 그래도 빨간 노란불 하나씩 주네요. 두구두구두구두구. 전설? 오! 아, 신라 있는데. 괜찮아, 중복 괜찮아. 아, 남편님 이제 말씀하신다. <laughs> 전설 가자! 아, 근데 여기선 로비 이동이 안 되네요. 생각해보니까. 로비 나갔다 들어왔다 해야 되는데. 이거 영웅 주는 거 맞죠? 헬키퍼인가 뭔가? 이게 정상입니다. 이게 정상이네요. 나 죽어가! 어! 아씨. <laughs> 죽었어요. 재물! <laughs> 어허, 죽이고 여기 있다고? 어? 노란불 나왔습니다. 슉. 베오라? 베오라 가라고요? 베오라? 어! 아, 아까 마도 베오라. <laughs> 저 근데 파란색이라도 지금, 없는 거 나왔다! <laughs> 없는 거라서. 아, 없는 거면 장판이 안 되는데? 위지 올랐다. 최상급 갑니다. 최상급. 제발. 아니, 아까 거기서 망했어! 괜찮아요. 아직 괜찮아요? 아직 괜찮습니다. 다 했네. 합성! 아직 괜찮아요? 아직 괜찮아. 나는 아직 괜찮습니다. <laughs> 너무 똑같죠? 나쁘지 않았어. 나빴다. 잘 안 뜬 이유. 그쵸, 이번 거 많이 안 사죠. 확실히. 헉! 오, 나쁘지 않아. 우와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나쁘지 않아요. 잘 나왔다. 우와, 여기서 3개. 한 개 부족하다. 우와! 헉, 가운데가 8이야. <laughs> 중복이다. <laughs> 아직 괜찮아요. 아직 괜찮습니다. 똥손TV. 이거 해줬어야 되는데. 믿을 건 너 하나야. 하나도 안 준다고? 똥손!
끝!
와, 대박!
헉! 아, 미쳤네. 이거 안 했네요, 저. 저 왜 이거 안 했어요? 근데 중요한 거는 하나밖에 못하네. 패키지 했어요. 그거 4개만. 이거 화려하면 안 되는 거죠? 요거 해야 되는 거죠? 고기환. 아, 근데 이건 2개 해야 되는데? 길목에서 해봅시다. 영롱환은 방금 했어요. 이거 있네, 이거. 나 죽었어. 영롱환. 아까 제가 영롱환인 것 같은데? 영롱환을 방금 샀고. 아, 이거 하기 싫은데. 이거 하나밖에 못 써서 증표가 없어요. 헉! 할 수 있다. 2000아이는 어디서 녹이고 주무시나요?
길은 어둠에 가려져 있지만 내 안에 불꽃이.
헉! 이거 아칸 아니야? 얘만 오늘 지금 왜요? 이유님 왜요? 드디어 전설 도전할 수 있다. 저 이거 로비 나가서 오브로 변신하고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상형. 이상형이라뇨! 나 전통 아니라고? 나가줄래? <laughs> 저 이거 오브로 변신할 거예요. 클래스.
어둠이
황금의 바퀴 안목이 있으시군요.
오브 변신했어. 합성부터 할까요? 헐. 가송, 힘 변신? 드실 거 다 드셔야 돼요. 힘 변신이요? 근거리? 왜 오브 할래요, 오브. 오브하면 활이 잘 나온다던데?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거 다 하고 할까? 이거 나중에 할까요? 무기, 고급 무기? 저 고급 무기예요, 이거. <laughs> 저 지금 이거 대자연 오브. 얘 지금 대자연 오브예요. 다 하고 알겠습니다. 우와! MT. 이게 뭐야, 이게. 제발. 아마데우스 그건가? 제발. 제발. 제발.
사랑한 것은 모두 운명에 휩쓸려 사라졌다. 그래서 갈망한다.